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신약성경 오 쪽에 있습니다. 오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 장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함께 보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지난주에는 팔복 가운데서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 그리고 온유한 자에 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온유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죄인인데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으며 내가 죄인인데 누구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욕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심령입니다. 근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 뒷말이 우리를 좀, 예, 괴롭게 합니다. 그렇죠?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은, 예, 부동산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땅이 부동산이라면, 그래서 착하게 살면 하나님이 땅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걸 해석해 버리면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복부인들과 그리고 투기꾼들은 다 온유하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그렇게 그런 이상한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것이 아니고 예, 예로부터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하면, 비록 온유하면 겉으로 보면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약합니까? 온유하면. 약합니다. 그러나 겉으로 볼 때는 약해 보이지나 보이겠으나, 그러나 이 온유한 심령을 가지면 진정한 그 영적인 힘이라 그럴까요? 영적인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고 그런 힘을 가질 수가 있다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옳습니다. 이 팔복의 말씀은 각각 떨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는 과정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가난해지고 그 다음에 애통해지고 온유해지고 이게 점점 점점 예, 낮아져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유한 심령에 이르렀을 때, 온유한 심령에 이르렀을 때, 그 다음 나타나는 현상은 육 절 말씀처럼 의에 주리고 예, 목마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영혼이 목마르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영혼이 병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자기 안을 찾아보아도, 자기 안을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자기 안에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자기에게는 자기를 구원할 만한 어떤 힘도 없고 가능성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뭐 지금까지는 내 안에서 무엇인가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온 것입니다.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의로움을 내 안에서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명상도 해보고 훈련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고 책도 읽어보고 많은 경험도 해보고, 그러나 그런 모든 노력 가운데서도 진정한 진리와 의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 이르르면 내 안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제 비로소 내 밖을 쳐다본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나를 구원할 의가 어디 있는지, 누가 나를 도와서 이 사망에서 건져낼지, 의에 대한, 진정한 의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갈망을 갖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금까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철학도 만들고요, 종교도 만들고, 우상도 만들고. 알고 보면 이 과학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목마름에서 이 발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무엇인가 의에 대한 갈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발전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느 책에 보니까 지금 현대 과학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늘에 대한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망원경적인 연구를 하는데 계속 우주선을 쏘, 요즘 계속 우주선 쏘아올리는 거를 나라별로 지금 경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그 안에 들어갔잖아요, 지금. 계속 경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체 망, 망원경을 개발을 해서 그 망원경을 가지고 백이십 년 전에 우주를 찍었다고, 얼마 전에 나사에서 찍었다고 그 그림도 보여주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 망원경이 타임머신이 돼서 지금 우리 과거로 이끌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에 대한 연구가 얼마나 활발하게 이루어지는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인간을 비롯한 동물의 유전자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이거 현미경으로 연구하는 것입니다. 세포를 뜯어보고 유전자를 분석하고 암호를 해독하고 세포의 생성 원인을 찾아가는. 그래서 선진국들은 이 두 가지에 지금 경쟁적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는 것이 하늘과 세포 이 두 가지 영역인 것입니다. 그러나 의에 대한 목마름이라는 것은 이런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것이 점점 더해질수록 목마름 점점 깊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학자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하이테크, 하이 소울이다. 그래서 기술이 발전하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술이 발달하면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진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예전에 젊었을 때 점점 점점 우리나라가 지적으로 발전해지고 발전해지면 이단이 점점 점점 사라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에요. 점점 점점 발전할수록, 우리나라 점점 발전할수록 지금 이단이 점점 더 늘어났어요. 없어진 게 아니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 이런 갈망이 점점 점점 더 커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바라볼 때 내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과 내 안에서 찾을 수 없는 것을 구별할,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교회의 메시지와 저도 성경 공부하고 하다 보면 이 두 가지가 막 섞여 돌아가요. 헷갈려요. 헷갈립니다. 특히 청년들은 막 헷갈려요. 내게서 찾을 수 있는 것과 찾을 수 없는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와 재능과 능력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성품으로 일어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는 우리 안에서 찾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아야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의 비전과 하나님께서 내게 준 사명과 은혜와 이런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내 안에서 철저히 내 안에서 찾아야 됩니다. 공부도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방향으로 우주도 연구해야 되고 세포도 연구해야 되고 다 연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것을 다 당연히 내 재능을 찾아서 나의 삶의 길에서 찾아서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서 발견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의 능력과 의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안에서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갈망이 있을 때 비로소 배부를 것이며 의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야 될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에 대한 목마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깨닫고 믿게 되었을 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나지 않고는 이 목마름은 끝내 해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나서 목마름에 대한 이 갈증이 해결이 된다면, 진정한 의로움과 진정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그 다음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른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의 상태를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영혼이 불쌍하게 보이고 그들이 주리고 목말랐, 목말랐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어깨에 어, 무거운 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을 베풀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은 이게 아무 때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의 영혼의 상태를 우리가 느끼고 본다는 것, 그거를 그들의 짐을 느낀다는 것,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의 은총을 받고 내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비로소 그런 것들이 긍휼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뭐 이전까지는 남을 볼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하고 내가 애통한데 아직 내 죄가 해결이 안 됐는데 이 다른 사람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주리고 목마른데 당장 내가 목마른데 누구를 쳐다볼 수 있겠어요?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인생의 전환을 경험하게 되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비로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청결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청결함의 상태에 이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청결함이 무엇인지는 구약성경 시편 네, 이십사 편에 보면 나오는데요. 이십사 편에 이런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여기서 이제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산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장소도 산이었고요. 네, 산이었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십계명을 받은 장소도 산이었고, 시내산이었고, 엘리야가 하나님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을 찾아간 곳이 호렙산이었어요. 호렙산이 시내산입니다. 모세가 만났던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시내산을 간 것이죠. 그래서 이 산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게 하나님의 만남과 깊은 관계가 있어요. 산이라고 했을 때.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이 말씀은, 거룩한 곳에 선다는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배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결한 마음을 가진 자가 거룩한 하나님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이때야 비로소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이에요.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예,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된다는 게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점차 성품이 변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된다. 요 단계가 마음이 청결한 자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이제 거쳐서 신앙인이 오를 수 있는 예, 최고의 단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서 화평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십 절 말씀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런 박해 가운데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예, 말씀하십니다. 우리 신앙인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단계, 최고의 그 모습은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화평을 이루는 것이고, 그리고 예, 핍박 가운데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이 가질 수 있는 그 가장 우리가 흠모해야 될 단계, 그 단계인 거죠. 박해 속에서 기뻐하는 것, 갈등 속에서 화평을 이루는 것, 이것이 신앙인이 마땅히 가져야 할 최고의 덕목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쓰면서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모습을 보면 참 놀라운 일인 거죠. 지금 누가 누구를 위로해야 됩니까? 그렇죠? 밖에 있는 사람이 감옥에 잡혀 있는 사람의 뭘 위로해야 되는데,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이게 거꾸로였다는 말이죠. 감옥 안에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밖에 있는 사람을 위로합니다. 밖에 있는 사람을. 네, 그런 모습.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최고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는 것은 바로 이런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우게 되는 것이고, 사람들이 저 사람은 진짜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야, 진짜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들의 설교를 보면 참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들이 처음 전도할 때 이런 말씀을 이제 전했다는 거죠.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했던 설교예요. 바울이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고 이 믿음에 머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지금 이 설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설교를 했던 이 대상자는 이제 전도받아서 이제 교회에 나오는 <laughs> 새신자거든요. 근데 초대교회는 처음 교회 나오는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면, 당, 당신은 예수를 믿으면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실이 그래요. 그들의 현실이. 이건 뭐 맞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넌 믿으면 당장 내일부터 핍박을 받을 겁니다. 시장 가면 거래도 못할 것이고 관리, 관리, 로마 관리들과 군사들은 너를 잡으러 쫓아올 것입니다. 이게 그들의 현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초대교인들은 처음 믿을 때부터 예, 핍박을 예상하고 믿었다. 이런 핍박 가운데서 예, 기쁨을 가지라고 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즐거움과 이런 기쁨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가? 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중간에 보니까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클 것이다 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갖는 것, 이런 상태에 이르렀을 때 예, 순교도 가능해지는 거죠. 순교도 가능해져. 예, 이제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고민한 것을 한 가지로 하나로 딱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얘기할 거예요. 순교, 순교의 문제입니다. 순교. 나도 순교할 수 있을까? 이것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가졌던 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저는 계속 이 질문을 혼자서 해왔어요. 뭐 누구한테 얘기는 뭐 못하고 해왔어요. 대학 다닐 때도 그렇고 청년 때도 그렇고 계속 이 질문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하필이면 또 그때는 뭐 순교에 대한 책이 많이 나왔어요. 뭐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많이 읽히고 뭐 침묵 뭐 이런 책들이 유행을 했었어요. 또 하필이면 또 뭐 아마 그런 음, 그 환경 때문에 더 생각을 많이 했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순교에 관한 책을 여러 권 이제 읽으면서 늘 마음에 두려움과 예, 그런 걸 늘 가졌어요. 나는 순교할 수 있나? 이게 제 의문이었어요. 해결할 수 없는 의문이었어요. 막 초대교회 교인들은 사자밥이 되고 화형을 당하고 그러잖아요. 전에 어느 목사님이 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을 부르질 못한대요. 그 삼백이십삼 장이 뭐냐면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특히 이 절에 보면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니 라는 대목이 나와요. 자기는 아골골짝 빈들에 복음을 들고 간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자, 그분 진짜 착해요. <laughs> 맞잖아요, 그렇죠? 예, 틀림이, 틀린 게 전혀 아니잖아요. 아골, 뭐, 대한민국이 아골골짝 빈들인가요? 예, 지금 아골골짝 빈들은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어요. 자기는 평생 아골골짝 빈들을 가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한 번도. 예. 근데 어떻게 그 찬양을 제가 하냐는 거예요. 못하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못 불러요, 그분은. 안 불러. 예배 시간에 그 찬송 불러도 그분은 안 부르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이 생겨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크게 공감이 됐어요. 야, 정말 저분 참 착하다. 그러면서 맞는 건 맞는 얘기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런 이제 제 상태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핍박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요런 마음, 수많은 갈등 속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예, 요런 단계에 이를 수 있다면 아골 골짝 빈들에 갈 수 있을 것이다. 우리도 갈 수 있을 것이다. 누구나 갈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렇게 우리가 예, 초대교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소한 죽으면 최소한 천국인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라는 것은 그 얘기거든요. 죽으면 최소한 천국인데. 그렇잖아요. 초대교회 교인들이 화형당해서 그, 그, 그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와 맹수들의 밥이 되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런 생각을 실제로 가졌다고 하잖아요. 죽으면 최소한 천국인데 이것도 기쁘지 않느냐, 좋은 일 아니냐, 이런 하늘의 소망을 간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은 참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너무 힘들고 어려운 <laughs> 말씀이에요. 예수님, 사도 바울의 말씀은 막 말에 무게가 있고 어렵고 막 그래요. 예, 헬라어를 워낙 능통하게 잘 쓰는 분이라 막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참 간단하고 다 알 것 같고 이해할 것 같고, 그런데 이 말씀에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 감당이 안 된단 말이죠. 이 말씀이. 감당이 안 되는 내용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바라는 것은 우리가 가난과 애통과 온유의 단계를 지나서 긍휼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단계. 이 육 절부터는 오 절까지는 내 개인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내 개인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나 육 절부터는 이제는, 아니, 칠 절부터는 육 절까지는 내 개인의 내 문제. 칠 절부터는 이제 다른 사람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계를 다 거쳐서 긍휼의 단계도 거치고 청결의 단계를 거쳐서 화평의 단계와 핍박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이 놀라운 단계, 이런 단계까지 우리 모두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초대교회 교인들의 그 모습, 믿을 때부터 환난을 예상하고 믿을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상황을 봤을 때 참으로 우리 마음에 부끄러움이 생길 수밖에 없고 찬송가 하나 제대로 부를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가난과 애통과 온유와 목마름의 단계를 이제는 지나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에게 의를 전하며 사랑을 베풀며 화평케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